자기들이 불행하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함부로 대해도 되는 건 아니다. 그, 나는 내 팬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분들한테 친절해주고 싶은데 그거는 그런 사람들은 누가 봐도 사회랑 어울릴 수 없는 사람들이야. 정상적인 사고방식과 정상적인 행동을 안 하면은 나는 그 사람들이 내 좋다고 해도 나는 그 사람들을 무시할 거다. 알았나? 그리고 다시 말하는데 나 살찐 사람이라고 다 좋아하는 거 아니다. 내가 좋아하는 건 캐릭터고. 알겠나? 여러분들 중요한 건 외모가 아니다. 그렇게 어? 뭐 살찌고 덩치 크다고 내 그, 그렇다고 해서 다 좋아하지 않아. 일단 사람 같은 사람이랑 대화하고 싶다 나는. 알았나? 어디 가서 내 팬이라고 하지 말고 어? xaewon분 팬이에요 이런 거 한 번만 더 그딴 소리 올리면은 나 진짜 화낸다. 알겠나? 내가 트위터 계정 그림 올리는 건 새로 팔 건데 넌 차단해놨어 이미. 내 그림 못 봐 이제 너는. 알겠나?